아야 1층 드론 돌아다니는
Controlled area. Leave now.
A few inches later.
피는 거 1층에 droning 말고는 없습니다.
뭐야? 중계? 위?
세관 세관.
세관 하나.
어, 깜짝이야.
바깥에 하나. 서버 바깥에 하나.
아, 외부 외부.
하나 보자.
Op 4, last operator standing.
나 heal 좀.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You have been spotted.
Nice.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진입. 봉타 진입. 봉타 진입.
어디?
피아노 먹혔어. 피아노 먹혔어. 나 말했다.
기둥식당.
기둥식당 짤.
Op 4 located a bomb. Protect it.
봉타 진입.
조피아 라곤이다.
흰개복도.
4번 다행이다.
아니,
드론 간다. 드론 간다.
아, 드론이 그냥 나한테 날라오네. 죽을 것 같아.
애쉬 짤.
그럼 조금만 천천히.
봉타 흰개복도.
칸 줄게.
나 그냥 발코니 볼게. 조금씩.
화장실 들어왔고.
지금 핑. 도깨비 도깨비 시가.
화장실 슬랬지.
시가 도깨비 아직 그대로. 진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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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입. Nice nice.
Nice. 도깨비 짤.
피아노돌 피아노돌 피아노돌.
와, 이게 뭐야? 슬래시 들어와서.
아, 초코.
Nice. 저 몽타다 몽타다.
Op 4, last operator standing.
다시 흰개. 비비자 비비자 비비자.
흰개?
Down to 15 seconds.
흰개 last. 시간 10초 비벼도 돼.
아, 뭐야. 노마드 위에 이게 머리가 맞냐?
알아요.
서마이트 뚫린다. 여기.
Op 4 located a bomb. Protect it.
들어갔어요. 레이더실.
You have entered enemy controlled area. Leave now.
나간다.
중계 빨개 하나.
둘. 정신 못 차렸네. 나갔다 얘네.
Op 4 last stop standing. Op 4.
짤?
아, 죽였어.
하필 불비야 씨발.
머리 짤. 캐리어 다운.
어깨 잡았어.
10호 왜 들고 뭐하냐? 초코 10호?
Op 4
안 보는 줄 알고 그냥 달리더라고요 그냥.
아, 그래?
네.
그냥 났어.
예?
에이스 하나.
비자에 하나?
비자 하나 더.
비자에 하나?
벅 있어요. 벅 지금 드론 굴려요.
원개 맞을 사람. 오, 이쪽 깼다. 외벽 뚫린다.
와, 이게 안 죽어? 앞에 있다. 리칠 블리치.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어디서 IQ가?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핑이 빠른가? 아닌데? 와, 대가리
씨발, 이거 뭐야?
아컷.
와, 이리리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4.
도깨비짤.
두명 반피.
그 네크한테 죽으면 킬캠 못해요.
네크짤.
잡았는데?
하나 반피고 하나 뭔지 모르겠어. 하나 위에 있어 아직.
그냥 갈렸네. 디표 다운이야. 샤워실 디표 다운. 화장실.
내 앞에 있어, 내 앞에.
오케이. 오호. 형, 퓨즈, 아, 그 에이스인데? 하나 외부에다.
덧!
하나 뚝 올랐다.
아우, 나이스. 빨개 1.5 사운드. 빨개 1.5 사운드.
서재 복도인. 다.
확인.
펌프방 진입. 펌프방 사운드.
역시 지금 핑시.
칼리. 딱배.
뭐야? SR SR SR.
칼리짤 칼리짤 칼리짤.
저 다시 흰개 복귀.
확인 확인.
Op 4 last operator standing.
트리방, 트리방, 트리방.
조금 빠져도 돼.
아이고, 바로 앞에, 바로 앞에.
Op 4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베이커리.
홀 Nice.
Nice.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블랙이야.
내가 너 들어와 있을 것 같더라. 닭 살아있으면 heal 좀.
안돼.
협하다.
내가 닭이네? 나 룩인 줄 알았어 여태.
그 정문에 지금 데인지를 박았고요. 1층 거기 정문에 데인지를 박았고 커넥터에 레펠 걸 것 같은데?
우리 어디
레펠 진입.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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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펠 진입.
우리 어디?
와, 저게 안 죽네.
우와.
짤.
오빠 앞에 불비.
다시 복귀해 빨리.
<laughs> 레버넌트 찍었다.
<laughs>
자살 매트 성공이야?
닭한테 heal 받아 이거.
Nice.
에이.
불비 있으니까 조심.
다킬도 대가리 맞으면 더 들어와야 돼.
바로 뇌로 전달돼.
그러니까 뇌로 쑤시는 건 아니야?
와, 삐빅 삑.
번개 하나.
야,
번개 1층.
나는 피구공이다.
I am 존버.
번개 1층.
존버.
I am 존버.
응, 부상. <laughs> 불비 부상.
Op 4 last stop standing.
디퓨저 다운.
박물관.
뭐야?
박물관. 박물관 외교.
블리츠. 박물관 바깥에.
IQ 구간.
IQ 짤.
어, 뭐야? 아유, 높게 바깥에 불비. 높게 발깥에 불비.
빰.
아니요?
높게 바깥에 불비.
뭐 먹어요?
몰라.
Nice.
아까보다
강력하시네.
해결하고 왔습니다.
드론 해킹.
드론 먹었어요?
수족관?
에이스 짤.
하나 더 있다. 물담배 쪽. 아, VIP 복도.
짤. 캐리어 deny.
중계 조심, 중계. 중계.
위야 아래야?
아래 아니면 위.
아래 없어 형, 아래 없어, 아래 없어. 위야 위.
Op 4 last stop standing.
이거 뭐야?
문어 마이너스 100.
아, 카카리 나 죽였어.